안녕하세요. 오늘은 티로즈의 정의 카드에 대한 타로 조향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옛날 옛적 법과 정의가 지배하는 크리스탈라는 왕국이 있었습니다. 이 왕국은 그 이름처럼 투명하고 공정한 법률로 유명했고, 왕국 곳곳에는 아름다운 티로즈가 만발하여 그 향기가 어디서든 느껴졌습니다. 왕국의 중심에는 정의의 신전이 있었으며 신전의 여사제는 정의 카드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이 카드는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어 어떤 분쟁이든 공평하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멀리서도 이 신전을 찾아와 그들의 문제를 해결받곤 했습니다. 어느 날 두 상인이 큰 상업적 분쟁을 가지고 여사제를 찾아왔습니다. 한 상인은 다른 상인이 자신의 아이디어를 도용했다고 주장했고 반대편 상인은 그것이 자신의 독창적인 발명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여사제는 양측의 이야기를 들은 후 정의 카드를 사용하여 진실을 밝히기로 결심했습니다. 여사제는 정의 카드를 제단 위에 올리고 티로즈의 꽃잎 몇 개를 카드 위에 뿌렸습니다. 그녀는 고대의 주문을 외우며 두 상인의 마음속 진실을 드러내는 마법을 발휘했습니다. 카드에서 발산된 빛은 점점 밝아져 두 상인의 마음속에 숨겨진 의도를 비추었습니다. 마법이 펼쳐지자 첫 번째 상인의 마음에서는 욕심과 거짓이 드러났고 두 번째 상인에서는 진실과 정직함이 나타났습니다. 여사제는 이 진실을 근거로 공평한 판결을 내렸고 정의가 실현되었습니다. 이 일로 크리스탈 왕국에서는 여사제의 지혜와 정의 카드의 공정함 그리고 티로즈의 깨끗한 향기가 더욱 사랑받게 되었습니다. 왕국의 사람들은 이 사건을 계기로 정의와 진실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고 왕국은 더욱 번영하게 되었습니다. 왕국의 아이들에게는 이 이야기가 정직과 공정함의 교훈으로 전해졌고 매년 티로즈가 만발하는 계절에는 정의의 축제가 열려 사람들이 모여 공정하고 평화로운 삶을 기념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때로는 티로즈와 정의 카드처럼 균형과 조화, 공정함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일상에서 직면하는 도전을 공정하고 현명하게 해결하며 항상 정의를 추구할 수 있도록 해보세요.